자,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성인 축하를 위해서 쩌르렁 제 딸입니다. 그리고 슬기님의 조카죠. 예, 축하 성인 케이크를 일단은
아, 제가 케이크를 사올라 했는데 사오면 끝날 것 같아요. 그 좀 멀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빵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축하하는 마음은 더 크거든요. <laughs>
여러분 함께 축하해 주세요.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승인 축하지.
그렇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승인 축하합니다.
맞아.
예. 우리 쩌렁이 조카 고마워.
빵빠레 가겠습니다.
삼촌 행복하다.
그래, 그래. 빵빠레를 해요, 그냥.
자, 시작 버튼 눌러주세요.
여기 보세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보세요.
자, 보세요.
축하합니다.
아, 고마워. 쩌랑아 고마워. 여러분 보셨죠? 예? 나 이런 사람이야. 우리 조카가 또 이렇게까지 준비해가지고 깜짝 선물로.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